해외 방산 전문 매체들의 연말 데이터 스트림을 따라가다 보면 특정 국가의 이름이 반복적으로 튀어나오는 순간이 있습니다. 이번 연말에 주인공을 장식한 그 이름은 인도네시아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자 씨엔비씨 인도네시아 보도는 톤부터 달랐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이 인도네시아의 케이에프 이십일 프로그램 운명을 가를 해라는 표현이 등장했고 단순한 진행 상황 점검이 아니라 결단의 시점을 압박하는 구조였습니다. 외신들이 이렇게 직설적으로 한 국가의 선택을 압축해 다룰 때는 이유가 있습니다. 숫자가 움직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일 단계 이엠디가 이천이십육 년에 종료되고 이후 양산과 수출로 넘어가는 구간은 기술이 아니라 계약과 신뢰가 좌우하는 영역입니다. 이 시점에서 인도네시아가 복좌형 시제기 이전을 요구하며 재협상을 거론했다는 사실은 해외 분석가들 사이에서도 즉각 신호로 해석됐습니다. 이 때문에 국내 전문가들은 방향을 바꾸려는 것이냐 아니면 시간을 벌려는 것이냐 라는 질문이 동시에 제기됐습니다. 한국 입장에서 이 장면은 낯설지 않습니다. 지난 십 년간 이 공동개발 사업은 기술보다 정치가 더 자주 변수가 됐기 때문입니다. 다만 이번에는 환경이 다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더 이상 종이 위의 개념기가 아니라 이미 여섯 대의 시제기가 하늘을 날고 있고 에이사 레이더와 비행제어 소프트웨어, 임무 컴퓨터까지 통합 검증 단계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 지점에서 외신들이 주목한 것은 성능표가 아니라 한국의 태도 변화였습니다. 한국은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인도네시아의 일 단계 분담금을 약 일조 칠천억 원에서 약 육천억 원 수준으로 조정하며 이미 한 차례 큰 결단을 내렸습니다. 이 금액 차이는 환율을 감안해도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구조 자체를 바꾼 선택으로 읽힙니다. 해외 매체들은 이를 한국이 사업을 살리기 위해 내민 마지막 카드로 해석했습니다. 동시에 그 다음 카드는 더 이상 없을 수 있다는 뉘앙스도 함께 실렸습니다. 서방 방산 분석가들이 특히 흥미롭게 본 지점은 시제기 유형 문제였습니다. 공식 합의 문서에 명시된 이전 대상은 단좌형 시제기였습니다. 그런데 인도네시아 내부에서 다시 복좌형이 거론되기 시작했다는 보도가 나오자 기술 보안 리스크가 즉각 계산표에 올라갔습니다. 복좌형은 훈련과 전환에 유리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개발 단계에서의 데이터 접근 범위와 운용 정보의 밀도는 단좌형과 차원이 다릅니다. 여기에 케이에프 이십일에 포함된 미국 기원 기술 비중이 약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평가된다는 점이 더해지면서 외신들은 이 문제가 양자 간 협의로 끝나기 어렵다고 분석했습니다.
실제로 한국 언론 보도에서도 케이에프 이십일 기술 관리가 한미 간 협의 틀 안에서 움직인다는 점이 반복적으로 언급돼 왔습니다. 이 구조에서 한국이 쉽게 고개를 끄덕일 가능성은 높지 않다는 것이 외신의 공통된 시각이었습니다. 흥미로운 대목은 여기서부터입니다. 씨엔비씨 인도네시아는 인도네시아가 케이에프 이십일을 포기할 경우의 시나리오도 함께 다뤘습니다. 대안으로 거론되는 기종들은 대부분 기존 사 세대 플랫폼이거나 개발 일정과 실증 데이터가 불투명한 프로젝트들이었습니다. 가격표를 한화 기준으로 환산하면 기체당 약 구백억 원에서 천이백억 원 선이지만 무장 통합과 후속 군수 지원을 포함하면 실제 운용 비용은 케이에프 이십일과 큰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평가가 뒤따랐습니다. 반면 케이에프 이십일은 블록 단위로 성능이 상승하는 구조를 갖고 있고 이천삼십 년대 중반을 목표로 한 케이에프 이십일 이엑스 로드맵이 이미 공개돼 있습니다. 이 지점에서 외신들은 한국 방산의 특징을 다시 끄집어냈습니다. 약속한 성능을 약속한 시점에 내놓는 능력, 그리고 일정이 지연될 경우 비용을 숨기지 않고 공개하는 방식입니다. 유럽과 중동 방산 시장에서 한국 무기체계가 신뢰를 얻은 이유로 반복적으로 언급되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인도네시아 내부 논의가 흔들릴수록 역설적으로 케이에프 이십일의 위상은 더 또렷해지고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개발국인 한국이 이미 실전 배치와 수출을 동시에 준비하는 단계에 들어갔다는 사실이 외신 분석의 결론부를 차지했습니다. 이 흐름 속에서 이천이십육 년이라는 숫자는 더 이상 일정표의 한 줄이 아니라 선택의 비용을 계산하는 기준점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해외 외신들이 읽어낸 대한민국의 케이에프 이십일에 대한 평가입니다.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면 해외 방산업계가 이번 인도네시아의 복좌형 재협상 요구를 단순한 욕심으로 보지 않는 이유가 분명해집니다. 외신 분석의 핵심은 의도입니다. 기술이 아니라 지렛대입니다. 이미 디펜스 뉴스와 일부 아시아 방산 전문 매체들은 인도네시아 내부에서 케이에프 이십일을 지렛대로 삼아 다른 전투기 사업 조건을 유리하게 끌어가려는 움직임이 감지된다고 평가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에서 더 많은 것을 얻어내거나 아니면 협상 결렬을 명분 삼아 다른 선택지를 정당화하려는 계산이 동시에 깔려 있다는 해석입니다. 이 흐름에서 복좌형 시제기는 상징적 카드입니다. 단좌형은 개발 검증 중심 자산이지만 복좌형은 훈련과 전력화 전환의 핵심 플랫폼입니다. 인도네시아가 이를 요구한다는 것은 기술 이전의 범위를 넘어 실질적인 운용 주도권까지 확보하고 싶다는 뜻으로 읽힙니다. 그러나 이 지점에서 한국의 스탠스는 이전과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미 한국 공군 기준에 맞춰 체계 통합과 무장 인증이 진행되고 있고 블록원 양산 단가는 각종 부대 비용을 포함해 기체당 약 구백억 원 안팎으로 관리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에이사 레이더 국산화율이 팔십 퍼센트 이상, 비행제어 소프트웨어와 임무 컴퓨터가 전량 국내 설계라는 점은 개발국의 통제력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이런 상황에서 복좌형 이전은 기술 이전의 질적 단계가 달라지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해외 언론들이 한국이 쉽게 응하지 않을 것이라고 보는 이유입니다. 실제로 한국 언론에서도 케이에프 이십일 시제기 이전은 군사적 문제가 아니라 외교와 동맹관리의 영역이라는 분석이 이어졌습니다. 이 맥락에서 한국이 선택할 수 있는 압박 수단은 이미 준비돼 있습니다. 바로 금융입니다. 수출 신용 지원은 인도네시아가 요구해온 핵심 카드였고 이는 한국이 쥐고 있는 레버리지입니다. 상환 기간을 십오 년 이상으로 늘리고 금리를 국제시중금리보다 낮게 설정할 수 있는 구조는 인도네시아 입장에서 다른 선택지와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이 조건을 유지할지 조정할지는 전적으로 한국의 판단에 달려 있습니다. 여기에 생산과 조립 문제도 연결됩니다. 인도네시아가 기대하는 피티디아이 최종 조립 라인은 매력적으로 보이지만 해외 방산 시장의 냉정한 기준에서 보면 전제 조건이 분명합니다. 최소 수십 대 규모의 확정 주문과 장기 유지 계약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파코는 비용만 남습니다. 한국이 이미 에프에이 오십 수출 경험을 통해 확인한 지점입니다. 필리핀과 폴란드 사례에서 드러났듯 한국은 생산 속도와 품질 통제를 양보하지 않는 대신 계약 물량과 일정에 따라 단계적으로 현지 참여를 확대하는 방식을 고수해왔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에서도 이 원칙은 변하지 않습니다. 인도네시아가 실제 구매 결정을 미루는 상황에서 동남아 허브를 먼저 요구하는 것은 외신 표현을 빌리면 순서가 뒤바뀐 요구입니다. 이 모든 분석의 끝에서 결론은 하나로 수렴됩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인도네시아가 한국을 시험하는 해가 아니라 한국이 인도네시아를 평가하는 해가 될 가능성이 크다는 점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미 한국 단독으로도 완주 가능한 단계에 올라섰고 수출 시장에서도 대안이 없는 사 점 오 세대 플랫폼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가 남을 경우 얻을 수 있는 것은 기술 축적과 장기 산업 기반입니다. 떠날 경우 남는 것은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하는 비용과 시간입니다. 해외 외신들이 이번 사안을 냉정하게 바라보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선택의 여지가 있는 쪽은 더 이상 인도네시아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이 국제사회에 시사하는 바는 매우 큽니다. 약속을 지키며 여기까지 온 나라와 아직 결정을 미루는 나라의 대비입니다. 이제 공은 명확하게 넘어갔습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에는 압박을 받는 쪽이 어디일지는 숫자가 말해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나라는 분명히 인도네시아일 것입니다. 다음은 이십오 년 삼월 팔 일 중국 전투기 판매 부인 영상입니다.
이집트가 중국산 전투기 도입 사실을 전면 부인했습니다. 지난 이월 십삼일 이집트 일간지는 이집트 공군이 중국으로부터 젠텐씨 전투기를 도입했다고 보도했는데요. 언론 보도가 있은 지 보름 뒤에 이집트 국방장관이 직접 언론에 대고 이것은 완벽한 가짜뉴스라고 발표한 것입니다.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사건의 시작은 작년 여름 이천이십사 이집트 에어쇼였습니다. 고등훈련기부터 주력 전투기까지 전방위적인 전투기 도입 사업을 벌이던 이집트였기에 처음 신설된 이집트 에어쇼는 한국과 중국, 미국, 러시아산 전투기의 경쟁 무대였습니다. 그리고 한 달 후 중국산 전투기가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 미국의 에프 십육 브이에 승리했다는 보도가 중국 관영 언론을 중심으로 퍼졌는데요. 기존 보유했던 에프 십육의 개량 작업에 실패한 이집트가 미국, 이스라엘 등과의 복잡한 관계로 에프 삼십오 도입까지 거절당하자 중국의 젠텐을 도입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는 아무리 봐도 수상한 거래였습니다. 중국은 이천이십삼 년 두바이 에어쇼 때도 관계자가 직접 이집트까지 건너가 애절한 구애를 했는데요. 계약 성사 소식에 서방 언론은 중국이 무이자 차관 등 불공정 조건을 제시했다며 의혹을 제기했고, 중국 언론은 자국의 전투기가 미국과 러시아를 추월했다며 자만에 빠졌었습니다. 그런데 수개월 후 이집트 정부가 이를 공식적으로 반박한 것입니다. 이제 이집트 전투기 사업은 원점에서 다시 출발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중국산 전투기 수출 실패의 원인과 케이에프 이십일, 에프에이 오십의 수출 가능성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이집트 공군의 선택지는 많지 않았습니다. 지난 가을 미국 비즈니스 인사이더지는 미국 정부가 이스라엘과의 관계를 고려해 이집트의 에프 삼십오 스무 대 구매 제안을 거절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후 곧바로 이집트 정부가 젠텐씨나 젠 삼십일, 에프씨 삼십일, 그리고 젠이십까지 다양한 중국산 전투기 도입을 위해 중국 정부와 협상 중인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보도에 따르면 카이로 관리들은 중국으로부터 고등훈련기부터 사 세대 전투기, 심지어 오 세대 전투기 구매 가능성을 논의했다고 합니다. 이집트의 wishlist에는 당시 중국과 파키스탄 공군이 운용 중인 사 세대 전투기 젠텐씨 외에 아직 프로토타입 단계인 오 세대 에프씨 삼십일과 젠이십 전투기도 있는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이러한 구체적 정보에도 당시 분석가들은 이런 이집트의 움직임이 전투기 도입 사업에서 한국과 미국 정부의 압력을 가해 가격을 다운시키려는 의도적인 트릭이라고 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중국 쪽 언론의 분위기는 달랐습니다. 자국산 전투기, 그러니까 고등훈련기인 엘 십오부터 사 점 오 세대 주력 전투기와 오 세대 전투기까지 마치 항공전력 전 분야에서 미국과 러시아, 한국을 압도했다는 듯 축제 분위기에 들떠 있었습니다. 그런데 수개월 후 이런 꿈은 산산조각이 나고 말았는데요. 사실 얼마 전부터 이상한 조짐은 있었습니다. 작년말 레바논의 택티컬 리포트지는 이집트 정부의 구애에도 베이징이 기술 유출을 고려해 자국의 오 세대기 모델의 수출을 꺼리고 있다는 보도를 냈습니다. 한마디로 말이 안 되는 소리인데요. 이럴 거면 에어쇼마다 이집트 관계자를 따라다니며 공들였던 이유는 무엇이며 어차피 베낀 기술로 만든 전투기인데 갑자기 기술 유출이 우려된다는 것은 무슨 헛소리일까요? 따라서 이는 중국과 이집트 양국 정부의 전투기 도입 협상이 어느 순간 어그러졌으며 이러한 실패를 무마하려는 중국 정부의 밑밥 깔기로 보는 시각이 많았는데요. 결국 이런 예상이 들어맞은 것입니다. 고등 전투기의 예만 봐도 중국산 엘 십오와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을 비교하는 것 자체가 너무 자존심 상하는 경쟁이었습니다. 중국 공군의 고등훈련기 엘 십오는 에프에이 오십과 비교했을 때 기본 설계부터 무장력까지 엄청난 차이를 보였는데요. 최대 이륙 중량이 구천오백 킬로그램 정도인 엘 십오에 비해 에프에이 오십의 최대 이륙 중량은 만 삼천오백 킬로그램으로 거의 일 점 오 배에 달합니다. 비행 가능한 무게가 적다는 것은 그만큼 무장력과 연료량에서 손해를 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곧 전투기의 전투력과 작전 지속 능력에 직결되는 중대한 차이를 발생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가장 최근에 개발이 완료된 최신예기 에프에이 오십은 동시에 검증받은 기체 티 오십 고등훈련기를 개량해 만든 자체 개발 경공격기이기 때문에 이집트의 입맛에 맞춰 업그레이드는 물론 추가 개량을 통한 능동적인 현지화가 가능합니다. 또한 티 오십의 경우 이집트 공군의 주력 전투기인 에프 십육과 높은 호환성을 자랑하기 때문에 교육훈련에도 최적화되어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즉 이집트 입장에서는 에프에이 오십과 티 오십을 도입하는 것만으로 구 세대 전투기의 세대 교체는 물론 정비와 보급의 원활함, 그리고 교육훈련까지 잡을 수 있는 효과를 노릴 수 있을 텐데요. 실제로 에프에이 오십은 기본 성능은 물론 레이더 등 첨단 옵션까지 전 부분에 걸쳐 성능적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운용 목적을 경전투기가 아닌 고등훈련기로 한정한다고 할지라도 티 오십의 압도적 우세가 점쳐집니다. 사실 엘 십오가 가진 최고의 무기이자 장점은 바로 매우 저렴한 비용이지만 터무니없이 모자란 기초 성능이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세계 전투기는 이제 상향 평준화가 됐는데 엘 십오는 애프터버너조차도 없는 경공격기에 머물러 있습니다. 과거 티 오십이 처음 개발되었을 당시에는 티 오십의 높은 사양이 수출을 방해할 것이란 의견이 많았지만 전술했듯 실전에 투입되는 전투기의 성능이 올라가며 이제는 둘의 입장이 완전히 역전되어 버렸습니다. 만약 에프 십육이 주력 전투기인 이집트 전투기 조종사들이 엘 십오로 훈련한다면 정작 에프 십육에 탑승했을 때 오히려 적응하지 못하는 악효과만 불러올 것입니다. 중국 정부가 수출을 꺼린다는 최강의 오 세대기 제니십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국 공군은 제니십을 에프 이십이 랩터, 에프 삼십오에 이어 세계에서 세 번째로 완벽한 오 세대 스텔스기로 칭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니십은 기본 스텔스 성능 외에도 최고 속도 마하 이상이며 추중비가 일 점 일이로 상당히 뛰어난 기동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전문가가 페이퍼 스펙이나 시뮬레이션 결과보다 제니십의 실체 깡 성능을 파헤쳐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가령 현행 제니십에 탑재된 엔진은 중국 내에서 개발한 더블유에스 십오 엔진으로 약 백팔십에서 이백 킬로뉴턴의 출력 범위를 갖는데요. 개발 초반부터 많은 논란에 휩싸였던 엔진이 구형인 더블유에스 텐 씨 엔진과의 통합을 시도한 지 고작 이 년 만에 완성되었고 초도 비행에까지 성공했다는 것 자체가 충분히 의심스러운 일입니다. 실제로 중국 정부는 제니십을 이천십칠 년부터 현장 배치를 시작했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여전히 실제 운용 데이터는 공개하지 않고 있으며 갑자기 기술 유출 문제로 수출까지 거부한다는 발표에 의구심은 점점 증폭되고 있습니다. 주력 전투기라 할 수 있는 사 점 오 세대기 젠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동안 중국 공산당은 자국의 젠텐씨가 미국 에프 십오 이엑스급이라는 터무니없는 주장을 해왔는데요. 중국 공군의 보유 대수가 비슷하다고 실전 성능, 전체 화력까지 미국에 비빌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전문가들은 젠텐을 에프 십오 전투기의 저급 버전으로 평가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평가의 주된 요인 역시 엔진입니다. 중국은 개발 중인 기체는 물론 현재 양산 중인 전투기에도 적당한 수준의 엔진을 공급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여기에 레이더 수급도 문제인데요. 중국은 그동안 자체적인 기술 없이 러시아 등의 외산 레이더의 기술을 의존해왔습니다. 그러나 최근 들어 중국의 기술 도둑질을 경계한 러시아가 전면 수출 금지 조치를 시행해버리면서 레이더 수급에 심각한 문제가 생긴 상황입니다. 따라서 분석가들은 중국산 전투기의 레이더 성능이 일본의 에프 십오 제이나 한국의 에프 십오 케이, 인도나 베트남의 수호이 십칠보다 한 등급 아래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일부 과격한 전문가들은 제니십을 정말 오 세대 스텔스기로 볼 수 있는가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얼핏 봤을 때 제니십은 내부 무장창을 탑재하는 등 에프 삼십오와 유사한 스텔스기 형상으로 보이지만 결정적으로 큼지막한 카나드와 주익 형상은 전방 알씨에스 값을 폭발적으로 상승시키는 최악의 결과물입니다. 이에 다수의 전문가는 제니십의 스텔스 성능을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급으로 보고 있는데요. 실제로 대한민국의 케이에프 이십일은 검증된 대부분의 데이터에서 중국산 오 세대 전투기를 압도하고 있습니다. 전장 십육 점 구 미터, 전폭 십일 점 이 미터, 전고 사 점 칠 미터의 케이에프 이십일은 제너럴 일렉트릭의 에프 사백십사 엔진 두 기를 탑재하면서 스펙상의 엔진 출력은 제니십에 다소 못 미치지만 컴팩트한 동체 덕분에 추중비가 일 점 일오를 가뿐히 넘습니다. 기동성에서만큼은 다른 어떤 전투기와 비교해도 탁월한 수준인데요. 게다가 중국과 달리 에이사 레이더의 완전 국산화에 성공한 만큼 레이더 수급 문제에서 자유롭습니다. 또한 케이에프 이십일이 분류상 어쩔 수 없이 사 점 오 세대로 공표되어 있지만 S덕트나 평면 동체, 반매립형 무장창, 매립형 안테나, 반사각 정렬 설계 등의 저피탐 형상 설계는 이미 오 세대 스텔스기에 준하고 있습니다. 결국 중국과 이집트의 계약이 심화할수록 중국산 전투기의 비교 하위가 드러날 수밖에 없었고 계약은 파기되어 이집트 전투기 도입 사업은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물론 계약 파기의 원인을 이집트의 심각한 경제 사정으로 보는 시각도 존재합니다. 그러나 경제 위기는 이집트에 한정된 사안이 아니며 그동안 이집트 정부가 보여줬던 전방위적인 국방 강화 움직임에 비춰봤을 때 도입 사업이 재개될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오히려 이집트 정부가 군사 장비를 대량으로 구매하는 경향이 있으며 이집트가 아프리카와 중동 시장 전체를 아우르는 핵심 거점이라는 점을 보았을 때도 우리가 결코 포기해서는 안 될 시장인 것입니다. 또다시 시작된 무한 경쟁 케이에프 이십일과 에프에이 오십의 분투를 응원하겠습니다.